지금 유튜브에 계속 안 올리고 있어가지고 그 오늘 찍을까 했는데 <laughs> 귀찮아가지고 지금. 채널 guilty 이런 거 들어보셨나요?
채널 길티요? 그게 뭐예요?
그러니까 내 채널에 영상, 이 영상을 올려도 돼, 그러니까 영상이든 글이든 에스엔에스나 뭐 이런 올려도 될까?
아, 이런 걸 올려도 될까? 뭐 이런 건가요?
뭔가 색깔이나 방향이 안 맞는 거 아닐까 뭐 이런 그런 생각 할 때 있잖아요.
네, 있죠.
그거, 예, 그게 채널 guilty라 그러더라고요.
오, 새로운 단어 알아봤네요. 채널 길티.
이걸 채널을 분리해야 되나? 분리해서 딴 데다 올려야 되나? 아니면 이거 고민하시는 분들은 이미 뭐 최소 몇만, 몇십만 이렇게 가지고 있는 분들이 이제 고민, 그죠?
어, 맞아요, 맞아요. 어. 핵 고민이라고? 그러네, 맞네.
<laughs> 그거 듣고 아 내가 쓸데없는 고민 하는구나 막 이런.
맞네. 게임 유튜버가 뭐 딴 거 한다 그러면은 한 몇십만 명은 돼야 이제.
그쵸, 그쵸. 네. 아, 역시 카메라 켜니까 갑자기 기-, 예, 긴장이 되네요.
떨려. 맞아.
글을 써야 되는데 주제를 가지고 써야 되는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는 이제 낙서라는 주제가 있을 수 있지만 사람들이 읽을 만한 걸 써야 되는 거잖아요. 뭔가 백 일 후에, 이후에 영상도 그렇고 어떤 그런 뭐죠?
오케이, 오케이. 무슨 말인지 알아.
글도 그렇고 그게 저의, 어, 사업하고 싶은 거에 브랜딩이 될 수 있도록 쌓였으면 좋겠다는 게 되게 그 전보다는 강해진 거예요.
좋아요, 좋아.
그래서 이제 그게 고민되는 거죠. 아, 그러면은 주제를 뭘로 잡아야 되지 생각을 했을 때, 아, 백 일을, <laughs> 백 일을 괜히 한다 그랬나? <laughs> 이렇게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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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이게 기회 같아요. 기회 같아요.
좀 해봐라 이런 기회. <laughs>
어, 아, 좋은 것 같아요. 그렇게 이용하면. 근데 그거 말고 막, 어, 이러면 되지.
오늘 이걸로 하면 되겠. 그러니까
근데 이거 하나잖아요. 뭐, 없잖아.
백 일 동안 좀 영상도 만들거나 찍거나 아니면은 그냥 제가 안 나오더라도 뭔가 그냥 이렇게 뭔가 펜으로 쓴다거나 뭐 어떤 걸 하든 간에 영상을 좀 올려볼 예정이고, 글도, 어, 주제를 잡아서, 어, 계속 올려볼 예정이에요. 저한테 도움이 될 테니까. 그게 약간 에너지가 될 것 같아서 그렇게 해보기로 했는데, 어, 예전에 백 일 넘게 이렇게 글, 영상, 영상 올리고 하면서 느꼈던 거는, 어, 뭔가 막 애쓰고 에너지를 막 쏟고 이렇게 하는 게 그렇게 좋지 않을 수도 있겠다. 그래서 좀 즐거운 방향을 찾아야겠다 라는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, 어, 그 두 가지가, 그러니까 힘을 쓰는 것과 힘을 빼는 것이 사실은 연결돼 있다는 생각이 많이 든, 벌써 재미없다, 그지?
음.
큰일 났네. <laughs> 이런 얘기를 안 해야겠습니다. 어, 그래서 지금은 약간 힘을 다시 줘야 할 때다라는 판단이 들어서, 어, 그 마음이 들어와서 그렇게 해보기로 했습니다. 잘할 수 있겠죠? 내일부터는 좀, 어, 내일부터는 당장은 아니더라도 좀 단순화해서 뭔가, 어, 힘들지 않게 편하게 편하게 잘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꼭 찾아야겠습니다. 글도 써야 돼. 네, 그렇습니다. 그럼 이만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 뿅.